자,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사십사 장부터 사십육 장의 말씀이고요. 음, 사십사 장부터 사십육 장의 말씀이고요. 오늘은 어, 사십육 <clears throat> 자, 사십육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장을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어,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그 소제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이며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명절과 성회 때에 그 어, 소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아침마다 일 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군주가 만일 그 어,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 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어, 아들이 이어받을 것임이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곁 어, 돌 어, 통행구를 어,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어, 들어가시니 그 방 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서 나를 뜰 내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 그 뜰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그 작은 네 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는 어, 삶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임재, 거룩을 상징. 어, 여러분, 누누이 계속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지만 여러분, 어, 하나님의 성전에 누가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계셔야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없으면 그곳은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생명도 어, 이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늘 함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들은 늘 어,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곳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곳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이곳에 늘 주님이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임재가 있는 우리 서천중앙교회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속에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고, 또 다시 말하면 거룩은 곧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또 다른 말로 하면 거룩이 훼손되어지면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다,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다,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거룩과 하나님의 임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으로 상징되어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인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거룩으로 살아야죠. 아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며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임마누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면 저와 여러분은 거룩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너희의 마음, 너희의 심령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저와 여러분의 심령은 뭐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아멘. 눈에 보이는 이 성전도 마찬가지이지만 여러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 속에 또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성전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 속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늘 하나님의 임재 속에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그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가득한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여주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야. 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에스겔아, 에스겔아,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빼앗기고 예루살렘을 잃어버리고 예루살렘이 그렇게 멸망의 상징으로 보여졌던 것은 거룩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야. 타락했기 때문이야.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야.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 이유는 뭐다? 결국은 우상 숭배다. 하나님 섬기지 않고 하나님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니까 어떻게 된다? 하나님이 떠나신 거야. 그러니까 다시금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예루살렘이 되기 위해서는 너희들은 철저하게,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보다 철저하게 거룩하자. 여러분, 믿음의 성도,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함에 있어서는 양보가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과 타협하고 어떠한 인간의 방법에 의해서 타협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어떻게 우상 숭배와 짝지어서 적당히 타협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는 곳에는 원인이 있었어요. 항상 어떤 원인이 있었어요? 주변의 강대국을 섬기고 주변의 강대국들과 화친하고 그러면서 인간 의지하면서 그들이 믿는 뭐를 갖고 왔어요? 신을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그들이 믿는 우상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과 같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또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에서도 또 우리 교회 가운데에서도 여러분, 거룩으로 하나님을 지켜내고, 아멘, 거룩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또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제도 말씀을 나눴었지만 거룩에 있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존재가 누구였어요?
누구라고요? 누구예요, 집사님? 박재희 집사님 누구예요? 제사장. 제사장. 거룩을 지켜나가는 데 있어서 제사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왜 제사장의 역할이 중요했을까요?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악을 끌어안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깨끗함을 얻어야 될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제사장이 타락해서, 제사장이 더러워, 제사장이 죄악 가운데 그대로 노출되어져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백성들의 죄악은커녕 자기 죄도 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 죄도 사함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백성들은 제사장이 타락함으로 인하여서 깨끗함을 못 받고 자신들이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잖아요, 하나님 앞에. 지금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전의 휘장이 갈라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우리가 같이 나올 수 있게 된 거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죄악을 굳이 저한테 도말하실 필요 없어요. 목사님, 저의 죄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셔서 목사님 제 죄를 좀 용서 안 받게 해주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이게 카톨릭의 참 이게 잘못된 가장 큰 이단성 중에 하나예요. 죄송합니다만 여러분, 카톨릭은 이단이에요. 가장 큰 이단이에요. 왜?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진 것을 왜곡해버렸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누구나 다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의 입술로 너희들의 죄악을 도말해라. 회개하면 내가 너희들을 깨끗하게 하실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목회자에게 뭐 이렇게 고백해가지고 괜히 어, 목사님이 소문냈느니 뭐 그런 그 상처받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카톨릭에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여러분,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카톨릭의 사제들한테 고해성사 하잖아요. 고해성사 해놓고서 그 다음 주에 성당 가면 어떻게 돼요? 성도들이 다 하네. 그게 왜 그래요? 비밀은 없어요. 비밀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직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서 사십사 장 십 절 말씀 볼까요? 사십사 장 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여러분, 원래 제사장은 어느 족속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죠? 레위 족속이에요. 레위 족속. 근데 레위 족속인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성결하지 못하고 깨끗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멸망을 자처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멸망의 원인에는 제사장들의 타락이 주된 원인과도 같았어요. 왜냐? 영적 지도자인 제사장이 타락하니까 백성들이 타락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백성들이 내가 하나님 앞에 깨끗해야 될 의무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도자가 깨끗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지도자들이 먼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도자들이 깨끗해야 백성들이 깨끗할 수 있는 거예요. 목회자가 성결하고 깨끗해야 성도들도 깨끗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레위 족속인 제사장들이 타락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에스겔서 사십사 장에 통해서 뭐라고 그래요? 레위 제사장들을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레위 제사장들을 통해서 제사장을 세우지 않겠다는 거예요. 더 이상 레위 제사장이라는 이유로 제사장을 세우지 않겠다. 이제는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깨끗하고 정결하고 성결함을 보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면 지금 예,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 구약 시대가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럼 구약 시대 같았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목회자의 자녀만 또 목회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지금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깨끗하게 바로 서 있고 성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잘 믿음으로 준비되어져 있으면 하나님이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누구나 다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누구나 다 목회자가 될 수 있다, 그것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준비되어져 있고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말씀으로 깨어 있어서 준비되어져 있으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때가 있다, 있다, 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이 있다, 있다, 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오 절 말씀 보면 또 다른 이야기를 해요. 분명히 레위 자손, 레위 제사장들을 하나님이 버리셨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유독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이 다시금 그들의 직분, 제사장 직분을 보, 복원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레위 자손이지만 사독의 자손들, 특별히 레위 자손들 제사장들 중에서도 사독의 후손들만큼은 하나님 앞에 타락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악을 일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보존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 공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판결은 공평하신 거예요. 공의롭고 공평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결국은 공의롭고 공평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뭐 하셨다는 거예요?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이 성결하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산 것을 안다, 안다. 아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사독의 자손들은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 있잖아요. 같이 레위 자손이라는 이유로, 같은 제사장이라는 이유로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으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죠. 억울하죠. 그럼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도매금으로 같이 넘어가 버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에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정확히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하나님이 이러느니 저러느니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나중에는 결국은 다 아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아멘. 그 믿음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 한 가지 시시일비하면서 살 것이 아니라 좀 대인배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다리면 하나님이 억울함도 풀어주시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그 믿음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거룩함을 지켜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셔서 영원토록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하나님의 성전으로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